저는 의과대학을 마치고 의료 정책을 전공했습니다. 환자를 보는 것도 좋지만 좋은 정책을 만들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 저는 연구를 하는 것을 넘어서서 연구 결과를 정책으로 실현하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. 2000년 4월 KBS 9시 뉴스에는 충격적인 보도가 있었습니다.
각종 사고로 응급실에 실려와서 숨을 거둔 환자들 가운데 반 이상이 살 수도 있었다는 충격적인 조사 결과를 KBS가 단독 입수했습니다.
사망한 응급환 절반 이상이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사망했다는 것입니다. 정부가 비공개로 한 저희 팀의 연구 보고서를 제가 몰래 언론에 전달했습니다. 이 보도를 계기로 응급의료 기금은 대폭 확충되었고 예방 가능한 응급 환자의 사망률이 50%에서 최근 15%까지 떨어졌습니다. 저는 이 사건을 통해서 연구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. 국민들에게 알리면 좋은 정책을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.